추석인데 추, 추자가 아니라 하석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그 태풍이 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낮에는 여전히 덥습니다. 우리가 이 더울 때는 가을을 생각하지만 가을이 되면, 가을이 되면 또 한 해가 갑니다. 그래서 그 시간이 좀 너무 빨리 가는 듯한 이런 생각을 하는데 그 이, 이 명절이 긴 것이 좋은 것인지 안 좋은 것인지 모르겠다. 옛날에는 좋았는데 그 몸이 간질간질 해가지고 이 호선을 만나야 될 사람들이 많은데 돈도 못 벌면서 항상 조급함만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호선을 뱅글뱅글 돌면서 나에게도 거대한 희망이 있지만 그 저는 대원칙이 있습니다. 세 번간 열 번 해봤는데 안 됐다. 그런 사람은 특별하게 시스템을 바꾸지 않는 한은 죽을 때까지 안 됩니다. 이러면 꼭 될 것 같은 착각을 하지만 그 우리가 오늘 아침 아까 틀어드렸던 조만 회장님이 틱톡에 올려놓은 것을 제가 한 번 더
의지가 있는 사람은 불가능조차 가능으로 만든다. 왜냐면 불가능을 정의하는 기준이 너의 능력이 아니기 때문이다. 너에게 강한 의지가 있다면 반드시 방법을 찾아낼 것이다. 만약 의지가 없다면 아무리 뛰어난 능력이 있어도 반드시 핑계를 찾아낼 것이다. 명심해라. 네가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순간이 네 의지가 약해지는 순간이다. 의지가 강하다면 불가능은 없다.
그 이 동영상 옆에다 글씨를 이렇게 써주니까 좋죠. 이건 제가 한 것이 아니라 릴리스라는, 릴리스라는 그 에이아이가 동영상만 집어넣으면 이렇게 만들어져요. 이걸 내 스스로 녹취를 한다면 제가 타이핑도 넣는데 독수리 타법인데 얼마나 시간이 걸리겠어요. 지식 충전을 향한 우리는 직진한다. 지식 충전을 향해 우리는 직진한다. 무엇으로 변하냐? 첫 번째, 항상 여러분은 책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책. 그 허둥대지 않고 누구보다 빨리 완벽하게, 완벽하게 살아가는 방법은 정리를 하면서 사는 겁니다. 우리가 쉼은, 쉼은 단순히 휴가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쉼은 그 더 높이 가기 위한 생각을 정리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일주일이라는 거대한 시간을 줬는데 남들이 다 쉬고 있을 때 우리가 쉴 수 없다 해서 이십 일, 이십일 일 그 유전자 검사를 걸고 일박 세미나를 합니다. 그래서 오십오 명 명단에, 오십오 명 명단에 한 줄 마케팅을 우리가 만 명의 초석을 만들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살다 보면 제일 중요한 것은 시간입니다. 그것보다 이백 배 중요한 것입니다. 내가 수준이 일 차원, 이 차원, 삼 차원, 사 차원, 오 차원으로 변해야 됩니다. 옛날 농경시대에는, 농경시대에는 일이 없었습니다. 논에 가서, 밭에 가서 일 잘하는 사람이 장땡이었다, 그 말이에요. 천구백육십팔 년 칠월 십구일 날 저는 이 세상과 만났습니다. 물론 그때 제가 태어났을 때는 모르는데 사람들한테, 동네 사람들한테 물어보니까 제가 태어난 걸 너무도 엄마 아빠가 좋아해서 그 미역국을 먹었답니다. 저. 이게 그 지금 보니까 제가 못생겼지 우리 엄마 돌아가신 우리 아버님 입장에서는 떡두꺼비 같다고 저한테 이야기했다고 그럽니다. 이게 이 꼴 저 꼴 보기 싫으니까 아버님은 그 일 년 반 뒤에 돌아가셨지만 이게 우리 아버님이 아, 현명하셨다. 왜? 영간이가 이렇게 싸가지 없이 살 것을 미리 알고 나는 하늘에서 기다릴란다 해가지고 지금 가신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니까 편합니다. 이 우리 인생에는 항상 갈림길이 나오고 변곡점이 나옵니다. 해야 되냐, 해야 되냐, 안 해야 되냐, 그것이 문제로다. 사느냐, 죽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항상 우리는 초이스, 선택의 부분이 오는데 이, 이, 이 변곡점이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이일 사 일 남은 겁니다. 그날 조 시스템이 출발합니다. 그래서 이 시스템을, 시스템을 자의적으로 해석하지 않고 시스템대로 내가 해볼란다. 딱 백 일만 이런 마음을 먹고 하는 오십오 명의 전사를 뽑고 있습니다. 그 명절 들어오기 전에, 명절 들어오기 전에 그 신문, 한국경제신문 내용이에요. 그 코스닥, 코스닥, 그, 그리고 코스피 회사의 그 전체를 통틀어서 부채 비율이 제일 낮은 회사가, 그리고 조그마한 회사가 아니라 삼천억이 넘는 사천억 회사입니다. 부채 비율 삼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 예를 들어서 일조 있는 사람, 여기 우리 김미래 누나처럼 한 십억 현금 가지고 있는데 카드빚, 카드빚 그 삼백만 원 빚 있어요. 그건 빚, 아, 삼백만, 삼백만 원이나 빚이 있네. 근데 삼백만 원은 자동적으로 그 카드 막는 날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십조, 백조 있, 백억 있으니까. 부채 비율이 비채 비율이 삼 퍼센트인 회사는 코스닥, 코스피 통틀어 없습니다. 이 회사와 손잡고 시, 시스템을 그리고 그 만들어 가, 가겠다 해가지고 조무한 회장님이 지금 한 달, 두 달을 지금 하고 있고 백 일 지나면 저는 시스템이 끝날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에 올라타서 조무한 회장님은 왜 돈을 버는가? 어? 예를 들어서 그 내, 우리 이백 배 잘생긴 같은 친구이지만 김종득 회장님이 조무한 회장님보다 제가 알기로는 숨겨놓은 돈은 많이 있지만 못 봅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법칙을 발견해야 됩니다. 아, 잘생긴 것으로, 잘생긴 것으로 돈을 버는 것이 아니구나. 우리 심장규 형님이나 박준희 회장님처럼 키가 큽니다. 조무한 회장님보다. 조무한 회장님이 저보다는 크지만 박준희 회장님이나 심현철 우리 형님보다는 키가 적다 그 말이에요. 아, 키가 큰 것하고 돈 버는 것하고 관련이 없는구나. 이런 법칙들을 여러분들이 발견해가면서 일을 해야 됩니다. 그냥 열심히 뱅글뱅글 돌 것이 아니라 이 호선 뱅글뱅글 돌다가 머리가 돌고 통장이 미치게 변해버리는 이런 삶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에이치엘 사이언스의 제품은 사십 가지로 늘어날 겁니다. 근데 사십 가지를 다 하면 무조건 망합니다. 지금 해락한 것 일 번이 뭐냐? 저는 디디 커피입니다. 혈당 컷 다이어트 커피입니다. 그래서 모든 만난 사람한테 야, 네가 스타벅스를 일 년 만에 차리는 방법 내가 한 줄 해줄 테니까 너도 한 줄만 해봐. 그러면 여러분들은 제가 한 줄이 제가 한 줄을 해줄게 이 이야기와 여러분, 아, 영간이가 한 줄 해주면 돈이 돼 이렇게 해석하면 불법이다 그 말이에요. 내가 한 줄 할 테니 너도 모든 아는 사람을 커피로 백 명만 세워보자. 근데 내 아는 사람들이 커피를 한 명도 안 먹는다. 그러면 에이치엘 사이언스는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우리 티에스 조조, 내가 아는 사람은 신용카드를 한 명도 가지, 가지고 있지 않고 현금만 가지고 사용한다. 이런, 이런 사람들만 있다면 우리 티에스 조조를 절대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일할 때 다른 데 안 다니고 그냥 밭에 논에 가서 일하시면 됩니다. 육체 노동만이 노동이라고 생각할 것이냐. 지금은, 지금은 육체 노동 시대가 아니라 서비스업이 각광받는 시대이고 이 모든 것이 로보트가 대신하는 시대에 제가 지금 로보트를, 로보트를 그 삼 일간 쉬고 있어가지고 절대 따는 프로그램을 구십구 퍼센트 완성을 했습니다. 어제 잠을 안 잤습니다. 제가 이 자료를 만들 책자는 많은데 에이치엘 사이언스는, 에이치엘 사이언스는 중국 이 위 회사, 우리나라 제약회사 전체 합친 것보다 더 큰 상해 의약그룹과 전략적 제휴를 맺음으로써 전 세계를 갈 그 합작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것은 한국경제신문의 대문짝만하게 나온 것이고 금요일 날. 그래서 이 솔루션에 의하면 여러분들이 안 해도 이 회사는 공장을 가보면 알지만 이번에 이 여기에서 어떻게 구체적으로 하고 디지털과 아날로그를 연결할 것인지 이십일 일, 이십 일, 이십일 일 곤지암에서 조만 회장님이 보여주신다고 합니다. 커피가 좋냐 안 좋냐. 모든 커피에는 발암물질이 일부 들어있습니다. 근데 용량의 차이입니다. 이천십팔 년 엘에이 캘리포니아 법원은 캘리포니아 법, 캘리포니아주에 엘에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엘에이, 엘에이 법원에서, 엘에이 법원에서 커피에 발암물질이 들어있다. 이것을, 이것을 그 경고문을 부착해라 이렇게 했는데 아직도 안 하고 있습니다. 담배는 들어있는데. 우리가 커피에, 커피에 당신이 암에 걸릴 수 있어 이렇게 표현한다면 얼마나 잔인한 이야기입니까? 원래 피피티를, 피피티를 어떻게 만들어야 되냐면, 아, 죄송합니다.
제가 준비를 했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이것을 원래 이 피피티를 저는 제가 누가 만들어준 것이 아니라 그 제 누님이 제가 어린 날 공부를 한 번 적, 한 적이 없어갖고 제가 이걸 못한, 제가 수준은 낮지만 제가 직접 제가 이렇게 만듭니다. 실제로. 누가 뭐 집에서 우렁각시가 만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우렁각시 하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커피에, 커피에 이렇게 광고 문구가 들어와야 된다, 그 말. 근데 그 이기호 박사의 솔루션에 커피가, 커피 한 잔도 건강을 생각한다면 이제는 알고 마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알고 마시는 커피를, 알고 마시는 커피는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음, 이것이 노가다 작업입니다. 원래. 혈당 커타 여기 그 한 잔을 마셔도, 그리고 이 커피 공장 중에 우리나라에서 삼천억짜리 공장은 여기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시설이 세계 최고, 우리나라 최고가 아니라 세계 최고 공장입니다. 혈당과 혈압, 뚱뚱족, 그리고 가족력 있는 사람은 이 커피를 무조건 먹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커피를 만나는 사람마다 미쳤다고 이야기, 야, 너 이런 커피 먹어봤어? 그리고 커피 스틱을 보여주는 거예요. 혈당 컷, 다이어트 커피. 그리고 삼천억짜리 공장에 내가 공짜로 한번 데리고 가줄게. 그리고 네가 해주란 거 다 해줄게. 그리고 내가 이렇게 베팅할 수 있을 만큼 막강한 회사기 때문에 조만 회장님이 큰 소리 치는 겁니다.
우리가 달걀에도, 달걀도 그 커피 그냥 여러분들이 슈퍼마켓 어디 그 스타벅스 커피 이런 거 다 먹어도 안 죽습니다. 왜냐하면 달걀의 살충제 피프롤린이라는 검출량이 있는데 농장에 우리 그 안정성은 영 점 영이 피피엠인데 적발 농장들은 영 점 영삼 피피엠이다. 그러나 살충제 달걀을 지금도 구십오 퍼센트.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은 구십오 퍼센트 달걀을 먹습니까? 아니면 그 유정란을 드십니까? 유정란 세계 최저가가, 세계 최저가가 저희 솔루션입니다. 그래서 명절 끝나고 나면 월요일부터, 월요일부터 유정란까지도 포함시키겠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유정란을 팔지 말고 유튜브에, 유튜브에 유정란 동영상을 날마다 아는 사람한 식구들한테 보내고 집에 있는 모든 네 집에 있는 냉장고 열어봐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다. 네 가지만 바꾸자. 피지 월요일부터, 월요일부터 피지 사 점 구 퍼센트로 무조건 바뀌겠, 바꾸겠습니다. 제가 어제 바꾼다고 이야기하니까 누군가는 전화 왔어요. 야, 이 새끼야, 또 시스템을 바꾸냐 한 게. 모든 시스템은 바뀌어야 됩니다. 다단계를, 다단계보다 다단계를, 다단계가 공동구매 쿠팡을 이길 수 없는 것은 쿠팡은 백 조고, 백 조고 네트 시장은 오 조입니다. 쿠팡을 이길 수 없는 것은 뭐냐면 쿠팡은 가격이 날마다 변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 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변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이 세상이 변하지 않는다면 얼마나 잔인한 이야기죠. 어제도 못 벌었고 그제도 못 벌었고 그제도 못 벌었고 오늘 내일도 못 벌 것이고 모레도 못 벌 것이고 자손 대대로 못 벌 것이다. 이렇게 가난하게 살아야 된다면 이것같이 잔인한 이야기가 어디가 있냐 그 말이에요. 피지 사 점 구로 그러면 여러분들이 사 점 구로 다 바꿔야 됩니다. 월요일. 월요일 날, 월요일 날 아침 일곱 시부터, 일곱 시부터 전산을 다시, 전산 레그는 하나도 지우지 않았습니다. 그대로입니다. 자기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수수료가 발생, 누구, 누구 밑에를 바꾸고 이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매출 수친 순서대로 커피 무한대 마케팅을 가져가고 제일 위에 시스템대로 오토십을 건 사람에 의해서 구십구만 원짜리 마케팅을 제가 쳐줄 계획입니다. 조만 회장님이 쳐드리려고 했는데 조만 회장님이 돈이 너무 많으니까 부담이 될 것 같아서 조만 회장님이 구십구만 원을 치는 것이 아니라 제가 그 돈을 순서대로 쳐드리겠다.
그리고 한 줄은 조무한 회장님이 책임지는 것이 아니라 제가 책임지는 겁니다. 왜? 시스템 내부에 있는 사람은 한 줄을 한다고 해갖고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인간은 이기적이기 때문에. 그리고 여러분들이 나는 욕심 없어. 여러분들은 욕심이 없어서 문제입니다. 간절하지 않아서 문제. 돈을 벌고 싶다 하면서 행동은 돈을 벌고 싶다고 전혀 다르게. 여기서 간절하지 않아야 될 사람 딱 한 분 있습니다. 조무한 회장님 간절할 필요도 없습니다. 왜? 형수도 이쁘고 형수도 조무한 회장님만큼 벌어버리니까 돈을 그걸 매칭 백 퍼센트라고 합니다. 여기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은 정신 나간 사람은 그 돈 번 것에 매칭 십 퍼센트 나한테 줬어. 여러분들이 그만큼 일하면 이분은 다도 내놓을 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발 정신 차리고 이 시스템 바꿨다고 피지는 내일 모레 또 바뀔 수도 있습니다. 어디에 수렴해 가냐? 삼 점 팔오 퍼센트로 수렴해 간다 그 말이에요. 우리는 왜 피지로 남냐 안 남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같이 지금 하루에 천에서 이천을 걷고 있습니다. 지금 시작도 안 했는데. 여기 참여한 팀은, 참여한 팀은 딱 한 명밖에 없었습니다. 몇 일 전까지는. 일주일 전, 십 일 전까지는 여기 신정금 누님 빼놓고는 피지, 응, 피지 알아. 뭐 칠십만 원짜리, 육십만 원짜리 마케팅 알면 뭐드냐 그 말. 피지가 뭐냐 그 말이에요. 아침 일곱 시 오십 분에 줌 라이브에 참여하자. 근데 여러분 혼자 참여할 것이 아니라 여러분하고 손잡고 오늘부터 여섯 명, 지금부터 딱 한 달 이내에 여섯 명이 출근하게 되면 여러분 인생은 이미 바뀌어 있습니다. 다이어트, 다이어트 딱 두 단어로만 하자. 디디커피 and 기혈독 산삼 경옥고로 무조건 다이어트를 하자. 왜? 다이어트 하면서 빼고 빼고 빼, 빼면 기력이 딸린다. 그 기력을 넣어줘가면서 하는 산삼 마케팅. 그리고 프리바이오틱스, 유산균의 유, 유익균의 유익균의 먹이를 주는 다이어트로 우리는 규결시키고 보시 일하게 하자. 그리고 이 보대에서 수수료 난 것을, 난 것을 일주일 주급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목숨 걸고 여섯 명, 여섯 명, 여섯 명. 우리가, 우리가 어디에서 여섯 명? 피지에서 여섯 명, 다이어트 여섯 명, 보대에서 여섯 명, 명수로만 모든 것을 판단하겠다. 액수로 판단을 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우리 인간은 세포 유전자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유전자를 성, 그, 이 유전자를 공부하다 보면 성경책이 다 부정되어 버립니다. 여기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제일 많지만 가슴 아픈 이야기지만 이 성경 앞단어를 전 세계, 제 이야기가 아니라 스탠포드 대학, 옥스포드 대학 이런 데서 전 세계 최초의, 최초의 그 인류를, 현생 인류를, 호모 사피엔스 인류를 그 한국으로 잡습니다. 태백산맥으로 잡습니다. 이 여기서 태백산맥이라 하면 우리나라 저 백두산에서 저 지리산까지 이어지는 그 태백산이 아니라 원래 천, 천, 천산산맥이라고 저, 저 유라시아의 정점에 있습니다. 이 유전자 검사, 유전자 검사 후성 유전학에 우리가 유전, 유, 유전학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뭐냐면 바뀔 수 있습니다. 음식에, 생각에, 가족력. 우리가 태어날 때 간이 안 좋게 태어났다 이렇게 안 좋을 개연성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그래서 이 유전에 대해서는 그러나 한 번은 조사해보고 그 데이터를 내가 가지고 있을 때, 아, 나는 술이 안 맞아, 담배가 안 맞아, 어떤 것이 안 맞아, 어떤 생활이 안 맞아, 이렇게 나하고 대화할 수 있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다. 그래서
부모로부터 아무리 나쁜 유전자를 갖고 태어났다 하더라도 그 사람이 어떻게 사느냐, 무엇을 먹느냐, 무슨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운명은 바뀔 수 있다. 사람이 먹는 음식에 따라서 그 사람의 운명이 바뀐다. 이게 요즘 후성 유전학이라는 과학입니다.
그래서 이 너 자신을 알라, 이 그 침 타액을 가지고 타액을 가지고 여러분이 어떻게 태어났으며 지금 현재 상태가 어떻다, 오늘 현재 상태까지 딱 진단할 수 있는 이 키트가, 키트가 이, 이 사업하기에 정말 좋습니다. 저는 두 가지만 일단 먹으라 합니다. 저는 건강 기능성 식품 안 먹어도 잘 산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현대인은 안 먹고는 못 삽니다. 그래서 이 조사를 여러분들이 순서대로 진행을 하겠다. 공짜로 하겠다는 겁니다. 이 돈은 조무한 회장님이 내겠다고 하셨습니다. 보름달 기운 받고 오늘 저녁에는 좋은 일만 생기길 기원합니다. 이건 조무한 회장님이 보내주신 것이고, 그 옆에 뚱보 탈출, 혈당 컷, 다이어트, 카카, 디카카가 있는데 여러분들은 될 수 있으면 맛이 없는 듯해도 여러분들은 입이 불법입니다. 다. 술, 담배, 카페인 이런 거 좋아하는데 그 가족력이 있고 약간 내가 문제가 당뇨, 고혈압, 혈당에 문제가 될 수 있는 개연성이 있는 사람들은 카카가 아니라 디카카 이 제품을 꼭 드셨으면 좋겠다. 이제 마시면서 관리하자. 마시면서 돈 벌자. 혈당 컷, 체지방 컷, 쾌변, 배변 활동 up. 이 한, 하나로 한 달이 행복해질 수 있다면 여러분들이 이 뚱보 탈출 열 명만 만들면 세상이 바뀐다. 이십이 일 두 시까지 입소를, 다섯 시, 한 시 오십 분까지 입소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방에서 오신, 대전 이남에서 오신 분이 있다면 그분에게는 소정의 차비를, 차비를 조무한 회장님께서 그 증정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팀들은 제가 선물을 준비하겠습니다. 그 경기도 광주시, 전라도 광주가 아닙니다. 곤지암읍 장삼리 이십오 다시 일 번지에서 일박 세미나를 하겠습니다. 거기는 딱 한 가지만 여러분들이 먹을 거 명절에 남은 거 다 가져오셔도 됩니다. 단 술은 안 됩니다. 술은. 참석자 전원 유전자 검사를 순서대로 하겠다. 순서대로. 그리고 참가자들은 그 조기 마감 될 수 있으니까 우리은행 일공공이 삼사오 칠육팔 하나둘셋 조성택 예금주로 이만 원을 입금을 부탁드립니다. 입금한 사람은 입금증 아니면 이름하고 지역하고 소개자를 주시면 소개자한테는 저는 소개자에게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인간은 완벽하지 못합니다. 우리가 전지전능하다 이렇게 표현할 때 영어로 almighty라고 합니다. 모든 힘을 가지신 신이시여. 기독교에서는 이 신을 하나님이라고 하고 예수라고 부릅니다. 근데 우리는 예수가 아니기 때문에, 예수가 아니기 때문에 불완전하다. 항상 그 일을 잘못하다 보면 하나님을 의심한다. 나는 오늘도 경제적 자유를 꿈꾼다. 경제적 자유를 꿈꾸려면 오투오에서 남아있는 것은 우리는 옮기는 것 빼놓고 할 일이 없습니다. 오프라인에 있는 오프라인적 삶을 온라인으로 어떻게 옮길 것이냐 고민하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고, 고객은 친구가 아니다. 여러분 옆 사람은 절, 그래서 신중해야 되고 공부해야 됩니다. 고객은 항상 오는가? 항상 옳다. 그 이 경제학의 전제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퍼펙트 인포메이션, 두 번째가 invisible hand가 경제학 교과서 오천 권을 흐르는 사상입니다. 그 일 번이 퍼펙트 인포메이션, 모든 사람은 완전한 정보를 가지고 있다. 특히 나의 정보에 대해서. 그래서 네트는 성공하라는 것이 이타심으로 성공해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렵습니다. 왜? 인간 자체가 이기적인데 이타적으로 성공해라. 이것이 어렵다 그 말이에요. 두 번째, 그렇지 않다고 생각되면 다시 그 일조를 읽어보아라. 항상 부모가, 가족이 나를 안 믿어준다고 이야기하지 말고 가족이 가족한테 내가 어떻게 했는지를 생각하는 이번 아름다운 명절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선물 일 초, 이 초에도 삼십억을 저는 작년에 일 년 전에 까먹어봤습니다. 원금이 날마다 불어나는, 그리고 그 카피 트레이딩에 트레이더의 트레이더에 목요일 날 등록하고 나면 여러분들을 제가 오늘 어, 어제, 어제 저녁 내내 한번 했으면 좋은데 그 여러분들이 명절 쉬는데 전할 수도 없고 저는 잘 쉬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저는 예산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오늘 서울 올라가서 서울 올라가서 그 준비를 하고 그 삼 일간 디 삼 일을 목숨 걸고 그 조만 회장님하고 경쟁해서 오십오 명 한다고 하니까 저도 거기 반을 해버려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지금 그 오늘을 마무리하고 내일부터 일을 할 계획입니다. 좋고 싸면 그 자체가 마케팅이다. 피지 사 점 구 퍼센트, 사 점 구 퍼센트 돈 되냐 안 되냐가 아니라 모든 사람 사 점 구 퍼센트에 쓰게 만드는 거예요. 거기서 수수료 벌어라가 아닙니다. 사 점, 너 지금 피지 있는 거 요리 바꿔. 여기는 미쳤대. 사 점 구 퍼센트. 세금 어쩐데 모든 피지는 국가에서 관장해. 이렇게까지만 이야기하면 됩니다. 커피, 디디 커피, 그리고 벗 이 세 가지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그 목숨 걸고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다이어트에는 렙틴 호르몬, 여기에 아밀라제, 아밀라제, 침, 침에서 나오는 그것이 최고입니다. 그래서 식사 시간을 늘리고 늘리고 식욕 억제 렙틴 호르몬이 흘러서 여러분들이 정말 건강하게 건강하게 백 일을, 백 일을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